트랜스포머에서 엄청난 귀여움을 독차지했던 범블비가 이번엔 더 귀여운 딱정벌레로 출연했습니다. 범블비라는 이름을 얻게 된 배경과 범블비가 목소리를 잃었던 이유 등등 여러가지가 설명된 영화 범블비를 통해서 폭스바겐사의 비틀이 출연을 했는데요. 이 녀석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Three, two, one, zero.
영어로는 beetle이란 표현을 사용하며 현지인 독일에서는 캐퍼라고 불리우는 이 녀석은 사실 굉장히 오래 생산된 녀석이기도 합니다. 이 녀석을 타고 거슬러 올라가 보니 그 시작은 천구백삼십 년대였는데요. 독재 정치의 대명사인 아돌프 히틀러에 의해 제작되어진 차량이라고 합니다. 물론 히틀러가 제작한 것은 아니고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는 포르쉐와 Volkswagen의 창시자인 페르디난트 포르쉐에게 여러가지 조건을 걸고 차를 만들 것을 명했고 이에 만들어진 차량이 바로 비틀이었습니다. 당시 독일의 화폐로 천 마르크, 현재는 사용하지 않는 화폐이지만 유로로 바뀌기 전 일 마르크는 한화로 칠백 원 정도의 가치를 지녔고 칠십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다만 시대적 배경을 고려하면 그 가치는 달라지겠죠. 하여간 하고자 하는 말은 그만큼 가격이 싼 차량을 대량으로 만들고자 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제작된 비틀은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무려 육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생산되었는데요. 물론 첫 출시부터 수정 한 번 없이 육십 년이 생산된 것은 아닙니다. 중간중간 외형도 조금씩 바뀌고 부품도 조금씩 바뀌었지만 그래도 세대 변화를 줄 정도로 차가 바뀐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영화 범블비에서 봤던 그 비틀이 바로 천구백삼십 년대에도 출시되었던 차량이란 거죠. 그렇다고 Volkswagen이 다음 세대의 차량을 준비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다만 다 망했을 뿐이죠. 오리지널 비틀은 포르쉐에서 자주 사용하는 수평대향식 엔진을 장착하였으며 최고 속력은 백십오 킬로미터에 제로백 이십칠 점 오 초를 자랑했습니다. 중요한 건 구동 방식인데요. 당시 보기 드문 리어 엔진, rear wheel 차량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자동차 상식에서 스포츠카가 아니고서야 엔진이 뒤쪽에 배치되었다는 것은 굉장히 드문데요. 당시 군사적으로도 사용이 되었던 비틀은 엔진을 보호하기 위해 뒤쪽에 엔진을 배치하고 앞쪽 본네트 안에 트렁크 공간을 만들어 유사시에 모래주머니를 채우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카드라이긴 하지만 아직도 해외에서는 오리지널 비틀이 택시로 굴러다니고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